자, 여러분들 제가 지금 막 퇴근을 했는데 이 녀석들이 다 뻗어 있네요. 도대체 낮에 무엇을 한 것인가? 간질간질간질. 귀찮나 보네요. 어? 우리 두유는 눈을 떴는데 정신이 없죠 지금. 간질간질간질. 요즘 두유가 많이 먹어서 그런지 아주 뱃살이 오동통통하네요. 알았어, 안 만질게. 졸기탱이죠? 우유도 눈을 떴어요. 살인미소. 이 어? 양치 시켰어?
아니.
알았어. 발바닥 간질간질. 간질간질. 요 젤리가 아주 감촉이 오져요. 자라. 잘 자세요. 너 너는 자.
아, 뭐, 뭐 먹고 싶어? 빨리?
치킨 먹자.